조철휘의 기업 실적 시리즈 사십이 회 방송입니다. 안녕하세요. 유통물류 글로벌 전문가 조철휘 박사입니다. 자, 이번 사십이 회 방송에서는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시가총액도 뭐 오십오조 원으로 주목받고 있는 기업입니다. 오늘 이 창립, 회사 설립해서 창립 십 주년 기념을 맞이했고요. 또 삼성 바이오로직스에 대해서 이천이십 년 매출, 또 삼 년 동안의 매출 영업이익 상황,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 매출 영업이익 좋은 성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에는 글로벌 top tier를 지금 목표로 선언했고요. 여기에 관련돼서 주식가, 시가총액의 흐름, 또 기업 상황, 또 대표이사 임존 종보 대표에 대해서 간단히 또 <clears throat> 살펴보고요. 또 지금 씨엠오 위탁 생산에 관련한 기업들, 해외 주요 기업들, 국내 기업들 상황을 한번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시장 환경, 왜 지금 씨엠오가 주목되고 코로나, 코로나 십구 백신에 관련해서 위탁 생산 지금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비전 포함해서 종합적으로 포인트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삼성 바이오로직스는요, 지금 이천십일 년 사월 이십일일 오늘로서 꼭 창립 십 주년이 되었습니다. 그 십 년 동안의 급성장하고 주식의 시가총액도 엄청 지금 성장하는 회사인데요. 자, 이천이십 년 매출 일조 천육백사십팔억 원, 영업이익 이천구백이십팔억, 당기순이익 이천사백십억 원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삼 년 동안에 한번 매출 규모 추이 보면요, 이천십팔 년 오천삼백오십팔억, 십구 년에는 칠천십육억 하다가 이천이십 년에는 매출 규모 일조 원대를 돌파했습니다. 자, 영업이익도 이천십팔 년에 오백오십칠억 원에서 십구 년 구백십칠억 원 하다가 이천이십 년에는 세 배 이상 증가한 이천구백이십팔억 원을 실적을 나타냈습니다. 그러면 지금 삼성 바이오, 바이오로직스는 어떤 회사인가요? 간단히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기업 상황은 <clears throat> 삼성그룹의 계열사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일일 설립했습니다. 그래서 십육 년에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주식을 상장했고요. 업종으로 보면은 생물학적 제재 제조, 또 바이오 의약품 제조를 하는 사업군입니다. 종업원은 이천팔백팔십육 명이고요. 국내외 제약회사의 첨단 바이오 의약품을 위탁 생산하는 씨엠오 사업을 지금 주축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씨지엠피 생산을 시작으로 이천십구 년 말 기준 삼십육만 이천 리터 생산 설비를 지금 가동 중에 있어 구축해서요. 생산 설비 기준으로 보면 세계 일 위 씨엠오 기업으로 지금 도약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바이오 의약품 연구 개발인 자회사인 삼성 바이오 에스, 에피스와 또 아키젠 바이오텍은 바이오시밀러 개발 및 상업화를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일일 뭐 주식시장 네 시로 오후 네 시로 지금 마감했는데요. 지금 올해 십 주년을 맞이해서 이 상황을 보니까요. 오늘 사월 이십일일 날 종가 주식 팔십삼만 삼천 원으로 장을 마감했고요. 시가총액은 오십오조 천백오십사억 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지난 일 년 동안의 기준을 보면요. 작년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주식시장 삼월, 사월이 저 최고, 저점을 지금 찍었거든요. 그 상황에서 지금 일 년 주기를 보니까 최고는 팔십팔만 삼천 원. 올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중순입니다. 그리고 최저점은 오십오만 오천 원, 이천이십 년 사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 년 동안의 레인지 범위 내에서는 약 삼십만 원, 삼십삼만 원 정도 주식 한 주당 주가가 지금 레인지에서 등락폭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창립 십 주년을 맞이해 갖고 지금 새로운 비전, 바이오 기업의 비전을 공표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삼십 년 글로벌 top 바이오 기업으로 도약하자고 비전을 공포했고요. 또 미션으로 Driven for Life, 생명을 향한 끊임없는 도전이라는 이 미, 미션을 지금 제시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사명과 또 인류의 더 나은 내일에 기여한다는 이 내용과 헌신을 담은 새로운 메시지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 이제 대표이사를 올해부터 맡고 있는 임존종보 대표는 어떤 사람인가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대표이사로 선임돼 갖고요. 미국의 스탠포드 대학 화학공학 출신으로 노스웨스턴 엠비에이 경영학 석사를 마치고요. 야, 야마노우치 제넨텍과 로슈에서 이제 씨에프오 최고 재무 책임자 등을 역임했고요. 삼 년 전에 삼성 바이오로직스에 이직해서 위탁 생산 부문 씨엠오 투 센터장으로 좀 부임을 했죠. 그래서 이제 삼 년 만에 대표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십 주년 행사에서 지금 삼성 바이오로직스 성장을 이끈 혁신 의지와 도전 정신을 계승해서요, 협업 문화를 강화해서 이천삼십 년 글로벌 top tier 바이오 기업으로 지금 도약하자고 지금 임존 종보 대표가 선언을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국내나 이 바이오 업계에서 최근에 이제 씨엠오가 대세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주축 사업으로. 그러면은 씨엠오, Contract Manufacturing Organization, 위탁 생산이라는 뜻인데요. 이 지금 주축 사업 씨엠오가 지금 어느 정도 시장으로 규모가 커질까요? 한번 좀 글로벌 시장 조사 및 컨설팅 기관인 프로스트 앤드 설리번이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요, 씨엠오 시장은 이천십구 년에 백십구억 달러, 약 십삼조 원 시장에서요, 연평균 십삼 점 칠 퍼센트로 좀 성장을 해갖고 지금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백오십삼억 달러, 두 배인 약 이십팔조 원 시장으로 늘어날 것이라고 좀 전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이오 의약품 중에서 씨엠오의 비중은요, 이천십구 년에 십팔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계속 증가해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시장이 커질 걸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씨엠오에 관련된 기업이 국내에 여러 기업들이 있습니다. 자, 해외의 대표적인 기업 한번 좀 정리해봤습니다. 자, 해외 기업 베링거인, 베링거 인겔하임, 론자, 후지필름, 우시 바이오로직스, 아사히 글라스, 서머피셔 사이언티픽 등 해외 주요 기업이 있고요. 국내 씨엠오 기업으로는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시작으로 에스케이그룹, 에스티팜, 바이넥스, 코오롱생명과학, 동국제약, 경보제약, 팬젠 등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지금 시장 환경은 진짜 씨엠오를 하다 보면 여러, 여러 가지 이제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 씨엠오 사업이 무조건 성공 전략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은 양날의 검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말하자면은 위탁 생산이기 때문에 씨엠오에 너무 주력하게 되면은 자사 제품 개발에 뛰어들어서 집중할 수 없다는, 어, 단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씨엠오 사업은 위탁 생산이기 때문에 또 당연히 거래처 간의 어떤 비밀 유지라든가 신뢰가 너무 중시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이걸 갖다가 만약에 비밀이 누설되든가 정보가 새어나가면은 여러 가지 기업 같은 경우는 인사이드, 인사이드 거래라 그래서 조사도 받게 되고요. 그만큼 중요한 위탁 생산이지만은 정보나 비밀 유지 잘 지켜야 되는 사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씨엠오 위탁 생산이요, 평균적으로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영업이익을 좀 내고 있다는 거 하고 있고요. 지금 이천이십 년부터 코로나 백신 위탁 생산의 경우에는 많게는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영업이익률을 낼 수 있다는 어, 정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향후의 목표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올해 이제 꼭 십 년이 지났고 이천삼십 년 앞으로 구 년, 십 년 후에는 지금 글로벌 top tier 기업으로 지금 도약한다고 지금 선언을 했기 때문에 지금 코로나십구를 맞아서 당분간 이 시장 규모는 더 커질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삼성 바이오로직스 매출과 영업이익은 어떻게 변할까? 요 마지막으로 정리해봤습니다. 자, 삼성 바이오로직스 이천이십일 년은요, 매출 규모 올해 삼천오백억 원 증가한 일조 사천육백십사억 원 예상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칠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사천삼백구십억 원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조철휘의 기업 실적 사십이의 표선은요, 어, 국내에서 코스피 시가총액 순위 탑 텐 안에 들어있고 오십오조 원의 또 삼성 바이오로직스에 대해서 한번 좀 종합적으로 정리해봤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시청 and 청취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면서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이 있으면 쿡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조철휘의 기업 실적 시리즈는 사십삼 회 계속 진행됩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